4월 22일 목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로마서 11장 6절 7절 말씀입니다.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 졌느니라. 아멘. 행위로 구원받기를 바랬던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 그들의 잘못된 판단, 잘못된 지식이 그들을 오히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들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것을 계속 설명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바른 지식을 갖고 믿음을 갖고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그것이 다 은혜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오는 바울. 그리고 바울은 오늘 또 똑같은 말을 반복하여 설명합니다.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다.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한다. 은혜라는 말과 행위, 우리의 공로, 업적, 이것을 계속 비교하고 있는데 이 공로가 아닌 은혜의 강조점을 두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걸 모르던 유대인들은 이 행위를 붙잡고 있다 보니 자기들이 구하는 것을 결국엔 어떻게 된다? 얻지 못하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 은혜로 택하신 자들, 그들이 아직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이 있는데 우리 스스로도 혹시 유대인처럼 뭔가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제가 종종 비유로 들자면 이런 거죠. 내가 술을 꼭 끊고 교회 가겠다고. 내가 담배를 다 끊고 나서 교회 가겠다고. 이것도 내가 뭔가 해내는 것 아닙니까? 이렇게 해내야 예수님을 만날 수 있고 해내야 예수님의 구원을 맛볼 수 있는 것처럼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먼저 예수님을 믿다 보면 그 믿음이 내 삶을 분명히 변화시킬 것입니다. 우리는 이걸 믿어야 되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행위가 강조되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한다. 이것을 기억하시며 오늘 우리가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구하고 있는가, 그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 은혜를 얼마나 누리고 있는가, 그 은혜를 누리면서 얼마나 감사하고 있는가, 이런 생각들을 한번 해볼 수 있는 오늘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더불어 나라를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시고 교회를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이 나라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제일교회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그 응답을 우리 모두가 받아 누리는 기적의 주인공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아무런 공로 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선물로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시고 믿음과 구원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러한 감사의 제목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은혜, 이 나라와 우리 교회와 우리의 삶에 베푸신 은혜의 크기를 생각해보며 오늘 그 은혜를 누릴 수 있게 하시고 잘 간직하고 간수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제일교회를, 그리고 나의 삶을 하나님 지켜주시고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그 은혜로 인하여 감격스러운 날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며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